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워트라는 종목이고요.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 오늘 제가 이 종목을 왜 말씀드리냐. 지금 제가 이 반도체하고 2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3대장 종목들. 자, 이 종목들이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중심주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중심주. 자, 이렇게 중심주 역할을 해주고 있는 와중에 아직까지 부각받지 않은 종목군들이 있어요. 자, 어떤 종목들이냐. 지금 현재 기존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던 종목들 말고 이 신규 상장주이면서 그 다음에 위테마에 편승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현재 시장에 뭐다? 트렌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때묻지 않은 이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 이 시장의 중심 테마에 속하는, 자, 이런 신규 상장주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살펴보고 살펴보다 보니까는 이 워트라는 종목이 한 종목 눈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 워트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반도체 섹터들 다 잘 가고 있고 2차전지 바이오 다 잘 가는데 왜 내 종목만 안 가? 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꿈과 희망이 되어드리고자 오늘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어떻게 되냐, 워트 갑니다. 네, 갑니다. 가요. 제가 무작정 간다라고 안 해요. 자, 지금 이 워트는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죠. 지금 시장의 트렌드가, 자, 신규 상장주이면서 시장의 중심 테마에 포함되어 있으면 갈 수밖에 없다. 자, 신규 상장주 어떤 특징 가지고 있나요? 자, 지수 역행주에 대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수급이 조금 약간 어수선하고 갈 곳이 없는 그런 시장일 때 갑작스럽게 돈이 들어와 주면서 급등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장의 지수 역행주에 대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중심 뭐죠? 바로 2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자, 이런 섹터들은 지수가 상승할 때 같이 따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색깔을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헤지 효과를 가지고 있는 트렌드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워트 2023년도 하반기 상장한 기업이죠. 자, 그리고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까? 바로 반도체 장비, 이 즉 고대역폭 메모리, 이 HBM을 생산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과거 사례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사례들을 말씀드리고 싶냐. 자, 우선 지금 신규 상장주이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렇게 이 2차 전지라든지 반도체 바이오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에코프로머티. 자, 이 종목도 2차 전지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신규 상장주죠. 자, 지금 상장 이래 계속 상승 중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어떤 종목이 있나요? 바로 필에너지. 자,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 오늘 20% 넘게 상승 나왔죠. 자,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2차 전지 관련 섹터이면서 신규 상장주예요. 자, 오늘 20% 넘게 상승 나왔다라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 또 한 종목 파두. 자, 이 파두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이 주가 뻥튀기 논란으로 인해 가지고 악재가 나온 종목이에요. 악재. 진짜 엄청난 큰 악재가 나온 종목인데 투매 물량 다 받아먹고 바닥에서 상승 나오고 있죠. 자, 지금 트렌드가 이렇다는 겁니다. 자, 다음 또 종목 보겠습니다. 에이지글랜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 신규 상장 주면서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 수혜주예요. 자, 주가 어떻습니까? 상장 이래에 계속 상승하고 있죠. 지금 제가 올라간 종목만 보여드리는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올라간 종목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군들이 유일하게 신규 상장주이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제가 왜 상승하는 종목 말씀드리냐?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트렌드에 부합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뭐 블루엠텍. 자, 이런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바로 꼬라박고 있어요. 얘는 아무것도 아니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 뭐 IMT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자리 정말 잘 지키고 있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저점 다지고 저점 높이면서 고점대를 조금씩 낮춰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자, 투자 기대 심리가 맞붙을 수 있는 시점이고, 자, 이 종목도 뭐다? 바로 HBM 관련주고 반도체 섹터다. 자, 지수에 대해서 역행할 수 있는 테마와 연계해서 때 갈 수 있는 테마에 대한 부분들이 모두 부합하는 종목. 자, 이 IMT도 저는 슈팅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 뭐다? 바로 IMT하고 제가 방금 또 말씀드렸었던 워트. 자, 이 두 종목이 결국에는 지금 만들어놨었던 단기 고점대 라인 돌파하고 신고가를 향해서 나아갈 것이다. 자, 저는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워트 주주분들 절대 한 주도 팔면 안 됩니다. 지금 시장의 트렌드가 신규 상장하고 그 다음에 지수 연계 테마 엮여 있는 종목도 계속 보내고 있잖아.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왜 팔아야 되냐고. 팔지 말라는 겁니다. 혹시나 내가 좀 마음이 많이 흔들린다. 왠지 이거 지금 오늘 영상 보고 계속 주가가 잘 안 가고 그러면 힘 빠질 것 같아. 그러시는 분들 그냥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저한테 도움 요청하세요. 010-5765-2186 번호로 자, 워트 두 글자 남겨서 전송해 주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들 기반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한 그런 사례, 그리고 어느 시점과 어떤 시그널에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대응 전략들 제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흔들리지 마시라고요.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다, 좀 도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부담 없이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워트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거나 숫자 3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못해도 지금 이 직전 고점 라인 때 뚫고 난 다음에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목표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죠? 이 목표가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 목표가에서 파시고 추가적으로 조금 조정이 나온다 싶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 전략들 제가 다 세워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할 바에는 차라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동참을 해가지고 수익을 한번 내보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은 대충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자, 그래도 우리 2024년도 어쨌든 한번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큰 수익 만들기 위해서는요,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을 찾아야 된다. 그리고 우량주여야 되고, 이제 3월 달이 되면은 기업 감사 보고서 시즌이 찾아옵니다. 자, 이 시점에 주가가 엄청나게 들쭉날쭉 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를 준비하기 위한 저평가 우량주, 자, 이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